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말씀을 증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열왕기상 17장 8절부터 24절까지입니다. 열왕기상 17장 8절부터 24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그가 일어나 사르밧으로 가서 성문에 이를 때에 한 과부가 그곳에서 나뭇가지를 줍는지라. 이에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그릇에 물을 조금 가져다가 내가 마시게 하라. 내게로 가져오라. 그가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둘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곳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이 일 후에 그 집 주인 되는 여인의 아들이 병들어 증세가 심히 위중하다가 숨이 끊어진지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이 나와 더불어 무슨 상관이 있기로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그의 아들을 달라 하여 그를 그 여인의 품에서 받아 안고 자기가 거처하는 다락에 올라가서 자기 침상에 누이고 여호와께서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또 내가 우거하는 집 과부에게 재앙을 내리사 그 아들이 죽게 하셨나이까 하고 몸을 세 번 펴서 엎드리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 아이의 혼으로 그의 몸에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의 소리를 들으심으로 그 아이의 혼이 몸으로 돌아오고 살아난지라. 엘리야가 그 아이를 안고 다락에서 방으로 내려가서 그의 어머니에게 주며 이르되 보라 네 아들이 살았느니라. 여인이, 함께 읽겠습니다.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하니라. 아멘.
자, 아합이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요. 바알을 섬겨 예배하며 바알 신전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고 또 아세라 상을 만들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 이전에 이스라엘의 모든 왕들보다 더욱 악하였다라고 말씀하는데요. 그렇게 타락하고 악한 시대에, 이 아합 왕의 시대에 선지자 엘리야가 나타났습니다. 우리는 엘리야를 능력의 선지자로 알고 있지만 엘리야에 대한 설명은 길르앗 사람이다라는 것, 디셉 사람이다라는 것, 이것밖에는 그 외에는 다른 정보는 없습니다. 자, 엘리야는 아합에게 자신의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내리지 않고 이슬도 내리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죠. 그리고 실제로 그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동쪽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숨으라 하셨고요. 그리고 그 시냇물을 마시며 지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단 동쪽은 이스라엘 땅을 벗어나는 지역이죠. 엘리야를 그곳에 숨으라 하신 이유는 아합에게 잡혀 죽지 않도록 그를 피신시킨 것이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단지 숨을 장소만을 알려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서 엘리야를 먹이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엘리야가 순종하여 그릿 시냇가로 가서 머물렀을 때에 까마귀들이 진짜로 와서 아침과 저녁으로 떡과 고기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리고 시냇물을 먹으면서 지낼 수 있었죠. 이집트라고 하는 땅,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던 그 이집트 땅은 나일강 물을 끌어다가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땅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땅은 천수답이라고 하죠. 하늘에서 비가 내리지 않으면 절대로 농사를 지을 수 없는 땅입니다. 그래서 가나안 사람들은 바알과 아세라와 같은 비를 주관하여서 풍요를 가져다주고 다산을 가져다주는 그런 우상들을 숭배했던 것이죠. 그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아합에게 엘리야가 와서 비와 이슬이 내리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한 것은 단순히 하나님의 징계를 넘어서 바알이라고 하는 우상이 얼마나 무능력한지를 보여주는 것이었고, 또한 반면에 하나님은 얼마나 능력이 있으신지를 드러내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까마귀들까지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을 때에 순종하는 모습들을 통하여서 온 자연 만물을 다스리시는 이 하나님, 그리고 인간의 삶을 책임지시는 이 하나님을 본문에서 증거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만이 그러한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까마귀들이 가져다주는 음식을 먹으면서 지내는 그러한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놀랍게 경험할 수 있었죠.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서 땅에 비가 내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 시내가 말라버렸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다시 엘리야에게 말씀하시는데요. 9절 말씀 보면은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라라고 말씀합니다. 거기 머물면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음식을 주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시돈 땅이 어디입니까? 이세벨의 아버지 아합의 장인인 엣바알이 다스리는 땅이었습니다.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우상숭배의 땅이었고요. 이방인의 땅이었는데 하나님은 그 땅으로 지금 엘리야를 가라 하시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말씀에 순종하여 이 우상숭배를 하는 사르밧 시돈 땅으로 가게 되죠. 성문에 이르렀을 때 한 과부가 나뭇가지 줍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에 물을 좀 달라라고 청했는데요. 이 당시에 우리가 알다시피 비와 이슬이 내리지 않아서 가뭄이 심했던 때잖아요. 그러한 때에 물을 달라고 하는 것이 어쩌면 이 과부에게는 굉장히 무리한 부탁일 수 있었을 텐데, 그럼에도 이 과부는 기꺼이 물을 가져다 주려고 갑니다. 근데 물을 가지러 가는 과부에게 엘리야가 한 가지 청을 더하는 거죠. 떡도 한 조각 갖다 달라라고 부탁을 합니다. 이러한 부탁을 통해서 엘리야는 이 과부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과부인지를 확인하려 한 것 같습니다. 그러자 이 과부의 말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한다라고 하면서 자신에게는 떡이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통에 가루 한 움큼과 기름이 조금 있을 뿐이고 이것을 가지고 나뭇가지를 가져다가 이것을 가지고 음식을 만들어서 내 아들과 먹은 후에 그리고서는 우리는 굶어 죽게 될 것이다라는 얘기를 하죠. 자, 그 말을 들은 엘리야가 대답하는데 13절 말씀 보면은 두려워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먹을 것이 없고 마실 것이 없는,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생존할 수 없고 굶어 죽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상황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다 두려워하고 불안해할 만한 상황인데, 그러나 엘리야는 그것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는 먼저 그것으로 자신을 위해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먹여 달라라는 거죠. 그 후에 과부와 아들을 위해서 떡을 만들어 먹으라라고 말합니다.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서 엘리야에게 주면 더 이상 만들 가루와 기름이 없을 텐데 지금 그렇게 엘리야가 말한 이유가 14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있었던 것이죠. 비를 지면에 내리는 그날까지 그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않고 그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엘리야는 그렇게 요구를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과부가 그 말을 정말로 믿었는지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그러나 어쨌든 이 과부는 엘리야 말대로 순종하였습니다. 그리고 엘리야와 과부와 그 아들은 여러 날 동안 떨어지지 않는 가루와 없어지지 않는 기름을 경험할 수 있었던 것이죠. 앞서 까마귀들이 가져다주는 음식을 먹으며 지낼 수 있었다라고 하는 이야기처럼요, 하나님은 놀라운 공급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을 돕고 섬긴 이 과부와 그 아들을 보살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일 이후에 과부의 아들이 병들어 위중하다가 죽게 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18절 말씀을 보면은 아들이 병들어 죽자 이 과부는 자신의 죄에 대한 심판으로 아들이 죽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엘리야 선지자가 자신에게 온 것은 이 죄에 대한, 자신의 죄에 대한 심판을 행하기 위하여 온 것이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엘리야에게 원망하듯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자 엘리야가 그 아들을 받아 안고 다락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자기가 지냈던 다락에서 자기 침상에 그 아이를 누이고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는데요. 그리고는 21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자기 몸을 세 번 펴서 아이 위에 엎드리며 아이의 혼이 몸에 돌아오기를 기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셔서 아이가 다시 살아나게 되고요. 이 일을 통해서 이 과부가 24절에 고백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고백을 하죠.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라고 고백하게 됩니다. 자, 엘리야가 등장한 어제 본문 17장 1절부터의 내용을 1절부터 17장 24절까지 전체 내용들을 다 보면 하나님이 엘리야를 이렇게 기적적으로 먹이시고 보호하신다라는 것과 하나님은 죽은 자도 살리실 수 있는 분이시다라는 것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본문을 생각할 때에 그것만을 알려주기 위하여 기록된 사건이다라고 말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사르밧 여인, 사르밧 과부를 먹이신 이 사건에 대해서 예수님이 언급하신 적이 있거든요.
예수님이 엘리야 시대에 3년 6개월 동안 하늘이 닫혀 큰 흉년이 들었을 때에 시돈 땅에 있는 이 과부의 이야기를 언급을 하셨던 그 적이 있었습니다. 누가복음 4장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예수님이 과연 이 사건을 어떻게 이해하시고 어떻게 언급하셨는가, 어떻게 말씀하셨는가를 우리가 보아야 이 본문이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지를 보다 분명하게 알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누가복음 4장의 배경을 살펴보면요, 예수님이 나사렛에 있는 회당에 들어가십니다. 그리고 이사야 선지자의 글, 이사야서 61장 1절 2절 말씀을 읽으시는데요. 그리고서는 그 말씀이 오늘 응하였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러자 사람들의 반응이 무엇이었냐면요, 은혜로운 말씀을 듣고서는 놀랐다라고도 기록을 하는데, 그 놀랐다라고 한 다음에 이어지는 반응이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라는 것이었습니다. 나사렛에서 어렸을 적부터 보고 자란 요셉의 아들 예수라고 하는 이 사람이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읽고 이것이 오늘날 이루어졌다라고 말하는 것, 그거 받아들일 수 없다라는 거죠. 믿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반응을 보고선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은 자가 없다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그러면서 엘리야 시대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과부들이 있었지만 오직 시돈 땅에 있는 이 사렙다, 여기서는 오늘 본문에서는 사르밧이라고 되어 있는데 누가복음에서는 사렙다라고 되어 있죠. 사렙다의 한 과부에게만 보냄을 받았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또 엘리사 때도 말씀을 하시는데, 엘리사 때에도 이스라엘에 많은 나병 환자들이 있었지만 수리아 사람 나아만만이 깨끗함을 입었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이스라엘은 예수님이 기적도 보여주시고 말씀도 전하시고 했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았지만 오히려 이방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한다면, 그러면 오늘 본문의 내용도 우리가 무엇에 초점을 맞춰서 이해해야 되냐면, 하나님이 놀랍게 공급하셨다라고 하는 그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에게 엘리야를 보냈는가, 이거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우상숭배가 만연한 시돈 땅, 이방인의 땅에 이방인 과부와 그의 아들에게 엘리야를 보내신 겁니다. 엘리야를 보내서 피신하고 보호하기 위한 것도 있었겠지만 하나님을 섬겨야 할 이스라엘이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 말씀을 거부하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엘리야를 시돈 땅으로 보내신 것입니다.
이방 땅으로 보내신 것이죠. 엘리야를 아합의 손에서 보호하시기 위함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호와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분명히 알아야 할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우상을 숭배하는 이방인들에게 엘리야를 보내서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알리는 일들을 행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바울이 말한 바와도 연결이 되는데요. 바울은 로마서 11장 11절 말씀에서 그들이, 유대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들에게 임하였다, 이르렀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13장 46절에서도 바울과 바나바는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전하여 듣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었음에도 그것을 믿지 않는 유대인들에게, 유대인들 때문에 그들이, 바울과 바나바가 이방인들에게로 가서 복음을 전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사도행전 28장 28절에서도 바울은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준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라는 말씀을 하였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구원이 자신들에게만 국한되었다라고 생각을 했었죠. 하지만 하나님은 온 세상 모든 민족을 구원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에게, 유대인들에게 먼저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이 전해졌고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하게 선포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오히려 하나님을 저버리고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의 제시하신 구원의 길을 거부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는 일들을 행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땅을 벗어난 이방인들에게까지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시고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행하심으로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알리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무엇이었냐면 오늘 본문의 24절에 나오는 내용이죠. 엘리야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과 그의 입을 통하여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진실하구나라는 고백을 이 시온 땅에 사는 사르밧 과부의 입을 통해서 고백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고 보면은 여러분, 하나님이 앞에서 그 까마귀들을 통하여서 엘리야를 먹이신 일을 통해서도요, 왜 하필 까마귀였는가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레위기 11장 말씀을 보면은 까마귀 종류는 가증하여서 먹어서는 안 되는 새 종류로 분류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율법을 따라서 까마귀를 가증하게 여겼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한 까마귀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신, 그리고 하나님의 선지자를 먹이시는 일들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시돈 땅에 사는 사르밧 과부도 이스라엘 민족들이 상종하지 않는 이방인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여인을 통해서 엘리야를 먹이셨을 뿐만 아니라 그녀에게 죽은 아들을 살리시는 기적을 베풀어 주셨고요. 하나님의 그럼으로써 하나님의 구원을 나타내시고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드러내신 것입니다. 오히려 스스로 의롭다 여기는 자들, 율법을 받은 자들, 하나님이 선택했다라고 하는 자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구원을 거부한 것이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구원을 찾아서 지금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은 자기의 의로운 행위로 구원을 이루려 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요, 하나님의 구원에서 소외된 사람들은 한 사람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는 데에는 어느 누구도 제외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고 모든 민족들이 구원을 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볼 때에 절대로 구원받을 수 없고 구원받아서도 안 되는, 구원받을 가치도 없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까지도 하나님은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것이고, 그러한 자들에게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구원을 받은 우리들을 보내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타락하고 악한 이 시대 가운데에 스스로 교만하여지고 자기 의에 빠져서 우리들에게만 구원이 있는 마냥, 우리들만 거룩한 마냥, 우리들과만 어울리고 세상 사람들은 멀리하고 상종하지 않으며 살아가서는 안 되는 것이죠. 나 같은 죄인에게까지 구원을 베풀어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까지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몫입니다. 우리들이 해야 될 역할입니다. 그러한 우리를 통해서 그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를 알게 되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어떠한 구원의 능력들을 나타내셨는지를 베풀어 주셨는지를 분명히 알게 해야 하는 것이 우리들의 사명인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은 이미 그 일들을 행하고 계십니다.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보내셔서 복음을 증거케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들을 통해 하나님을 나타내고 계십니다. 그런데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이스라엘과 같은 이들은 그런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경험하지도 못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마치 극심한 가뭄 가운데에 하나님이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여기면서 메마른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들은 그러한 자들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놀랍게 일하고 계십니다. 다만 불순종하며 하나님을 거부하는 자들 안에서만 일을 하지 않으실 뿐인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끼리만 의롭고 우리끼리만 좋은 신앙생활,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서 목말라 하는 이 시대 가운데에, 타락해가고 악해져가는 이 시대 가운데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는 곳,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는 사람들, 누구에게든 어디든 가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통해 하나님을 드러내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아버지를 나타내고 증거하는 우리를 통해서 우리들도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누구시고 하나님이 정말 어떠한 일들을 행하셨는지를 온전히 나타내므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르밧 과부와 같은 고백을 할 수 있게 되는 일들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가뭄이 들게 하셨고 그래서 엘리야를 하나님께서 가라 하시는 시돈 땅으로 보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엘리야를 그 땅에 보내셨는지 그 목적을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들도 우리끼리만 모여서 좋은 신앙생활이 아니라 주님께서 가라 하시는 그 땅으로 나아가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주님을 나타내고 증거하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메마르고 타락한 이 시대 가운데에서 참 하나님이 누구이시고 하나님이 어떠한 구원을 베풀어 주셨는지를 우리의 삶으로 우리의 입술로 증거하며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그러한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많은 자들이 사르밧 과부와 같이 고백하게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겠습니다.